상담은 조용히 1대1로 해야 안전하다고들 하죠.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10명이 듣는 집단 상담이나 1대1은 치유라고 하고 수십만 명이 보는 방송에서 말하면 갑자기 가해가 됩니다. 그럼 기준은 내용이 아니라 누가 말했느냐, 어디서 말했느냐로 바뀌는 거잖아요. 오늘은 그 지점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분노하는 방식이 누군가의 입을 막는 방식이 되거든요. 상황은 이겁니다. 나는솔로 22기 출연자 경수 옥순님이 김창옥 씨 프로그램에서 자기 가정사, 이혼 사유에 가까운 말을 했고 그걸 보고 곽정은 씨가 상담 윤리와 아이 보호 등 관점에서 비판을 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누가 맞냐로 싸우기보다 왜 어떤 자리에서는 말해도 되고 어떤 자리에서 말하면 안 된다고 느끼는지, 그것이 정말 타당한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아이를 보호한다는 말이 실제로는 당사자의 말하기를 검열하는 장치로 작동할 때가 있다는 점을 짚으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쓰는 검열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그 이야기하면 안 돼 라는 말 한마디가 사람 입을 먼저 닫게 만드는 상황, 그걸 검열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팩트부터 짧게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집단 상담 방송이 왜 본질적으로 크게 다르지 않다고 제가 느끼는지, 그리고 왜 그 비판이 상담사라면 더 조심스러워야 한다고 보는지 제 논리를 차근차근 여러분께 풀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 이야기를 따라가 보시죠. 자, 저번 시간 22기 옥순 경수님이 그 김창옥 씨의 쇼에 나와서 했던 발언에 대해서 우리 곽정은 씨가 임상심리 관련된 자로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처음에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전 이렇게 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저렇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많은 시청자분들이 이제 이 일을 좋은 의견 제기해 주셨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추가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자, 먼저 팩트체크를 간략하게 먼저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못됐다 그런 것이 아니라 제가 곽정은 씨가 했던 말을 들으다 보니까 이게 경수님 딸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없어요. 그냥 엄마와 자녀는 이렇다. 뭐 아이는 자기 엄마를 친엄마든 새엄마든 사랑하고 싶어한다. 왜냐하면 자기가 정말 중요한 존재니까. 하지만 전 국민이 우리 엄마의 과거를 다 알고 손가락질을 한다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가라고 얘기하지. 그러니까 뭐 외도를 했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 명시적으로 말씀을 하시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내밀한 가정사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내밀한 가정사에 외도가 될 수도 있겠고 곽정은 씨는 포괄적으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이제 우리 엄마의 과거를 다 알고 손가락질 한다면 이라고 함으로써 이제 경수님 전처에 대한 얘기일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이렇게 꽉 집어서 딱 그렇게 얘기를 하시진 않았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추가로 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곽정은 씨의 말에 대해서 조금 동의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요. 이분도 심리학 전공을 하셨잖아요. 저는 전공자는 아니긴 한데 개인 분석을 받고 오랫동안 조금 관심을 가져온 사람으로서 곽정은 씨의 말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자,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께서 한 10명 정도 있는 집단 상담에 들어가신 거예요. 집단 상담에 들어가서 말씀하신 거예요. 10명 이렇게 앉아있고 여기 이제 지도하시는 분 한 분 계시고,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앉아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경수 씨가 얘기를 했는데 맞은편에 있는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저기요 잠시만요. 왜 전처와 바람 폈다는 얘기를 왜 하십니까? 나머지 사람 듣는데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런 말 얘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 누가 소문내가지고 당신의 전처가 바람 폈다는 얘기 소문내면 어떡할 건데요? 이거 명예훼손입니다. 라고 해서 경수와 그리고 옥수님의 말 막아버렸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집단 상담의 효력은 충분히 내 이야기를 외부에 그쵸 소문을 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단 앞에서 용기를 내서 내가 얘기했다는 측면에서, 그리고 그 집단 앞에서 나의 생각을 정리한다는 측면에서 치유적인 효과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10명이서 하나 몇 명이서 하나 집단 앞에서 그걸 얘기하는 것 자체가 치유적인 효과가 있는 거고, 김창옥 씨라든가 법륜스님이라든가 이런 즉문즉설에 나가 정말 적나라하게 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조차 하면 안 돼요. 그럼 이제 누군가가 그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거는 옥순의 아이가 혹은 경수 씨의 이제 따님이 걸린 얘기고, 그 따님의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이 불쾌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우리 아빠가 왜 굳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걸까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X라고 보는 지점이고, 제가 다시 한번 곽정은 씨에 대해서 나는 솔로도 보지 않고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맞냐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미 경수님은 나는 솔로 때 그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얘기를요, 재혼하신 이 영시가제도 대놓고 얘기를 했어요. 나는 솔로 같은 일반 예능에서 PD를 비롯한 제작진을 공격을 해야지. 왜 이때는 가만히 있고 왜 지금 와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걸까? 일반 예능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건 오케이고, 김창옥 씨가 주최하고 있는 어떤 집단 상담이나 어떤 고민, 코칭 그런 분위기를 띠고 있는 이곳에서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거야. 자기도 모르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거를 내가 왜 이혼을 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면 김창옥 씨한테 설명을 그 상담 효과를 받는 효과가 떨어지는 그 상황에서 경수님이 자기 전처를 욕하고 싶어서 그렇게 얘기했다고 볼 수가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중요한 팩트잖아요. 협의 이혼이냐 아니냐, 법정 이혼이냐, 그리고 어떻게 이혼을 했냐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사실인데, 김창옥 씨가 그 당시 나름대로 카운슬러라든가 자격증이 있으신 분이 잘못 얘기를 한 그 순간 책임은 누가 집니까? 이 사람이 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경수 씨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집단 상담이나 이 심리 상담 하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막 말이 튀어나와요. 특히 제가 몸담고 있는 이 정신분석 이쪽에서는 무의식적으로 나오고 있는 말을 중요시하게 여기거든요. 이 자리는 그런 자리이기도 해요. 물론 집단 앞에서 너무 적나라하게 깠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불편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 부분은 경수님이 잘못했다, 옥수님이 잘못했다기보다 어느 정도 심리 상담이라든가 정신분석적 혹은 카운슬링의 컨셉을 잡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예, 경수라든가 옥순에 대해서 왜 그렇게 함부로 얘기를 합니까? 라고 하기보다는요, 왜 방송사가 그것을 편집을 안 했습니까? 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역으로 자꾸 이 사람들한테 너무 큰 이제 짐을 짊어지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 사람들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거예요. 그렇게 안 하면 내가 언제 김창옥 씨 같은 이런 유명한 사람한테, 유명한 카운셀러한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어. 법륜스님한테 내가 어떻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어. 법륜스님 즉문즉설 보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손들고 온갖 이야기를 다 하잖아요. 그 자리에 가면 수백 명이 있어요. 그 상황에서 이 당사자들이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고 정말 안에 있던 것들이 막 쏟아져 나오면서 있는 말 없는 말 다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비밀 보장 유지 그 의무가 있어요. 상담사나 이런 사람들은 더더욱 함부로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제가 이제 심리상담을 이런 거를 안 하는 이유기도 하고요. 이 사람들이 뭐 100명 앞에서든 1000명 앞에서든 10,000명 앞에서든 김창옥 씨라고 하는 그런 심리상담사나 카운셀러의 앞에 서서 얘기하는 그 순간 그 내용은 절대적으로 보호를 받아야 한다고 저는 보는 입장이에요. 설령 그들이 대중적으로 노출이 되어서 이런 유명세라든가 그런 걸 이용한다고 보는다고 하더라도 저는 거기서 화가 난 거예요. 그들이 어떤 무대를 택했든 간에 두 사람의 관계는 절대적으로 존중을 받아야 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이에 대한 문제 있죠. 맞습니다. 이 경수 씨의 뭐 따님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우려스럽다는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경수님이 아무 생각 없이 자기의 딸에 대해서 아무 생각을 하지 않고 경솔하게 그런 불편한 사실을 깐 것 같진 않아요. 여러분도 실제로 상담을 받아보면 진짜 이 컨트롤이 안 돼요. <laughs> 조절이 안 되는 경우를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경수님이 나중에 경솔했습니다라고 얘기할지언정 그 상담 내용에 대해서 비판을 하게 된 순간 집단 상담을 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내가 잘못 얘기하면 곽정은 씨라든가 심리상담사, 권위 있는 사람이 내 말을 저렇게 하는구나라고 하면서 자기 검열이 시작이 돼요. 아무도 이제는 집단 상담을 받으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네, 이상 그렇게 해서 제가 왜 곽정은 씨의 발언에 대해서 더더욱 납득을 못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리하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경수와 옥순이 착하다, 나쁘다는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아이 보호 같은 아이 보호가 말을 앞세워 불편한 이야기를 아예 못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상담이든 관계든 말이 막히면 남는 건 축축과 낙인뿐입니다. 내 주변 관계에서도 똑같습니다. 누군가가 용기 내서 말하려는 순간 그건 말하면 안 돼 로 끝내버리면 문제는 해결이 아니라 침묵으로 이동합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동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정신분석 매니아였습니다.